접속사 that이고요. 뒤가 완전하죠. 주어, 동사, 이게 보어입니다. be동사 뒤에 of 추상명사가 형용사거든요. 이 자체가 보어고 완전합니다. what을 쓰면 안 되고요. which도 당연히 안 되죠. If와 not은 unless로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unless an apology is accepted 이렇게 써도 동일하고요. 명령문 동사 이렇게 둘이 병렬입니다. Leave는 5형식이기 때문에 the door open 이게 목적격 보어죠. 그 다음 전치사 다음에 명사절이 써 있는 거고요. 이 문장은 서술형도 괜찮습니다. 자, 여기는 동격 that이에요. 이게 특이하게도 because 절이 지금 명사절로 쓰였거든요. 얘가 주어가 되고 동사는 단수로 쓰죠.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주어, 동사, 목적어가 돼 있고 여기다 of를 쓰면 틀리겠죠. of는 전치사니까. 여긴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고요. 뒤에가 주어, 동사, 목적어로 완전합니다. 얘는 pp로 파티를 꾸미고 있고요. 그 다음에 let과 and trust가 병렬입니다. 여기는 지금 목적격 관대 that 정도가 빠져 있고 little을 쓴 거죠. few를 쓰면 틀리겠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가주어 진주어고 얘 목적격 보어로, 아니 목적격 보어가 아니죠. 그냥 보어로 worthwhile이 들어있고 형용사로 얘가 사형식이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목적을 두 개 줬고 여긴 that is 정도 빠져있는 pp 분사가 와서 꾸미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expect 목적어 to 동사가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right back to 할 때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acting을 씁니다. 어법은 출제가 가능합니다. 서술형도 좋고요. 내용 한번 볼게요. 기억해라. 이게 주제문이에요. 인내가 항상 필수예요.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요. 감사하시고요. 그 사람한테 너를 들어줘서. 그리고 문을 열어두세요. 그러니까 가능성을 열어두란 얘기죠. 상황이나 때입니다. 그가 화해하길 바랄 상황과 때를 위해서 가능성을 열어두십시오. 요 if가 원래 지금 명사절이면 인지 아닌지인데 화해하고 싶은지와 언제 화해하고 싶은지의 가능성을 두란 얘기입니다. 직독직해 하자면 사실을 의식하세요. 단지 그 사람이 너의 사과를 받아들여 줬다는 것 때문에, 줬다는 것이 이렇게 해야겠죠. 의미하진 않아요. 그 사람이 너를 완전히 용서했다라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들어줬다고 해서, 사과를 받아들여줬다고 해서 너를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에요. 시간이 걸리죠. 긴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. 상처받은 당사자가 완전히 이제 그걸 놓아주고 또 완전히 다시 너를 믿기에는요, 시간이 든다고요. 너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이 과정의 속도를 올리는데 이 과정 때문에 얘가 삽입으로 내기 좋아요.
만약 그 사람이 완전히 너한테 중요하다면 가치가 있는 것이죠. 그 사람에게 시간과 공간을 주는 건 치유되는데 필요되는. 기대하지 마세요. 그 사람이 곧바로 행동하는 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. 평범하게 즉시. 기다리시라고. 인내가 항상 필수인 거야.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일단 들어줘서 고맙다고 하고 가능성을 둬요. 그 사람이 화해하고 싶을 때. 사실 알아야지. 사과를 받아들여줬다라는 게 너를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잖아. 시간이 드는 거지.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어. 그냥 기다려. 인내. 만약 그 사람이 너한테 중요하다면 시간과 공간을 주는 건 가치 있는 거잖아. 곧바로 평범하게 할 거라고 기대하지 말고 기다리십시오. 자, 대입항 유형은 다 가능해요. 애초에 빈칸이지만 뭐 다른 쪽의 빈칸을 뚫을 수도 있는 거니까. 대입항 유형은 모두 다 가능하고 삽입도 좋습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